전기차 쪽은 북미 쪽은 부진하나 어, 이에스에스 쪽의 실적 추정치가 올라간다. 전기차 시장 자체가 아마 북미 쪽 기준으로는 아마 더가 이제 성장세가 나타날 거야. 어 근데 그 이차전지 그 십오 퍼센트 이차전지 안에서 시가총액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입니다. 두 개 합치면 삼십 조가 넘거든요. 코스닥 장세가 온다고 하면은 그 수급이 이차전지 쪽에서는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으로밖에 쏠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어, 코스피 쪽에서는 이차전지 탑픽은 어, 이, 그 코스닥계에서 top pick입니다. 현재로서.
이번에 그 배터리 삼 사 같은 경우에 좋은 흐름 이어가다가 잠깐 쉬어가는 구간도 있었거든요. 네. 그럼 앞으로 이제는 더 성장 가능성이라든지 주가 측면에서 본다고 하면 더 오를 가능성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고요. 뭐 조정 받을 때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실적 발표 이후에 조정이 나왔고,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는 실적 발표 이후에 더 많이 올랐죠.
음. 음.
어, 저는 이제 그 삼성 에스디아이가 영업이익 적자가 한 삼천억 정도 예상이 됐었는데 오천억이 넘게 나왔던 거는 이제 그 투자 그 이익이 매출 이익이 이제 그 사 분기로 이연된 효과도 있었고, 그래서 처음에 실적 발표 나오고 나서 빠졌다가 어, 그 케파 오십, 그 북미 캐, 이에스에스 케파 오십 퍼센트 상향한다는 거 삼십 기가와트시를 한다면서 좀 올랐다가 이천삼십 년까지 쇼티지 하니까 폭등세가 나타났고 그게 더 올라가고, 그리고 증권사 리포트들 보면은 대체로 목표 주가를 막 상향들을 많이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어, 대체로 해서 그, 그 뭐냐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서는 일단 그 투자, 어, 그 뭐라 그럴까, 이제 증권사에서 목표가가 하단이, 제일 하단이 이십육만 팔천 원, 그리고 상단이 사십오만 원까지 나타나서 지금은 삼십, 아니, 삼십만 원 초반이죠.
음.
그래서 이제, 어, 뭐 삼십, 사십오만 원까지 뭐 보는 정도라고 한다 그러면은 대체로 상승 여력은 아직 좀 충분히 있는 걸로 보여지고, 대체로 어, 그러니까 하나증권에서 약간 중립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차피 그 투자가 전기차, 북미 쪽 전기차 판매가 좀 불확실성하기 때문에 실적 추정치 하향 조정을 해야 된다는 거고, 엔솔 같은 경우도 그 일단 그 엘에스증권 같은 경우가 사십이만 천 원, 뭐 가장 중립 의견을 냈는데 상단은 육십사만 오천 원, 그리고 보통 이제 압도적으로 많은 분포가 오십육만 원에서 육십사만 오천 원 정도거든요.
음. 오.
대체로 오십만 원 이상권에서 대부분 이제 현재 주, 그 주가보다 특히 이에스에스 쪽에서 실적 추정 올라가는 부분을 긍정적인 평가를 하면서 어, 대체로 이제 어, 높게 좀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삼성 에스디아이와 엘, 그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두 기업의 증권사 그 리포트들의 비의 특징들이, 그러니까 전기차 쪽은 북미 쪽은 부진하나 어, 이에스에스 쪽의 실적 추정치가 올라간다. 그 부분에 대해서 영업이익이 높다. 거기에 대해서 영업이익이 올라간다. 이런 거의 그렇게 좀 보고 있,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어, 전기차 부진을 어쨌든 좀 만회할 수 있는 거다. 그리고 전기차 시장 자체가 아마 북미 쪽 기준으로는 아마 이십칠 년도부터가 이제 성장세가 나타날 거야. 내년까지는 좀 부진할 가능성이, 상반기까지는 역성장이라든가 부진할 가능성이 높고요.
어. 네.
어, 여러 가지 그 저가형 차종이 나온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아마 그 이십칠 년도, 이십팔 년도 이때가 이제 그 본격 다시 북미도 다시 성장하는 그런 가능성들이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어 그 기간 동안의 공백을 이에스에스가 좀 잘 메꿔주면서 실적 방어를 해주면서 가야 되는
음. 약간 본격적인 상승 추세는 역시나 전기차가 팔려야지만, 예, 그게 중요하다.
아, 팔려야 돼요. 그러니까 아직도 그, 예, 매출 볼륨, 그러니까 영업이익 볼륨으로는 비슷한데, 그러니까 매출 볼륨으로는 뭐 여전히 뭐 십 대 일 이렇게 수준이기 때문에 어, 그 어떤 매출 볼륨이 올라가려 그러면 전기차 쪽이 잘 팔려야 되고요.
예, 예. 팔려야 된다. 근데 그게 이천이십칠 년?
유럽, 예, 예, 이십칠 년 정도 될 것 같아요. 그전에는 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인 성장이 예상이 됐지만은 이 전기차 보조금이 중단되면서 시월 달에 미국 시장에서 전기차 판매가 급감했거든요.
네, 네.
이런 여파들이 올해 연말까지와 그리고 내년 일 분기까지는 최소 이어질 거라고 본다고 하면은 아마 상반기까지도 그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내년까지는 전기차 쪽에서는 좀 그 좀 의미 있게 실적이 올라가는 게 좀 쉽지 않다. 좀 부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다만 이제 유럽 쪽에서는 지금 월간으로도 이십, 삼십 퍼센트 내외로 성장세 계속 나타나서 이게 계속 잘 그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유럽은 전기차 쪽이 좋고 또 이에스에스 쪽도 그 들어가고 또 핵심 광물법 그 핵심 그 광물법 같은 경우도 그 결국에는 이제 그 역내에서 생산과 뭐 다 리사이클링 다 해야 되니까 현지 진출한 뭐 그 배터리 삼 사라든가 어, 에코프로비엠 이런 기업들이 유리한 건 사실인데 이제 그런 건 좀 봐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은 이제 단기적으로 시월 달에 올랐기 때문에 셀 기업들은 지금 약간 조정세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조정이 들어오는 상태인데 이게 십일월 달에 내내 좀, 어, 주가가 가기가 좀 쉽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거고요.
아, 어, 그 이유는 그냥 말 그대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기차 시장에 뭐
이거는 단, 그러니까 이런 섹터의 문제가 뿐 아니라 단기적으로 올라온 이유도 있고 시장 자체 성격이 그래서 그래요.
네. 아.
그래서 이제 그 최근에 이제 어제까지만 해도 코스닥 쪽이 조정을 받으면서 코스, 코스피가 조정받으면서 코스닥이 이제 급등세가 나타나는 것들, 그래서 이제 올해 뭐 연간으로 코스피와 코스닥 간에 어 뭐 괴리율이 이십 년 만에 최대치다 하면서 그래서 십일월 달에는 코스닥이 갈 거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예. 네.
저도 그 얘기를 이제 그 시월 삼십일일부터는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왔고 어제까지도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그래서 이제 코스피 종목들이 지금 조정이 나왔고 실제로 바이오 그러면은 이제 이차 종목들 많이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리고 로봇도 많이 올랐고 그리고 반도체도 소부장도 올랐기 때문에 그러면 바이오 종목들 가겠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시가총 일 위 알테오젠, 그리고 이 위 에코프로비엠, 삼 위 에코프로, 어, 사 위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 위가 막 에이치엘비랑 펩트론 뭐 이렇게 갈 텐데, 그러면 시가 코스닥 백오십 안에 들어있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중에서 덜 오른 거를 시월 달에 안 간 종목들을 사야 된다.
네. 음.
보니까 바이오밖에 없는 거예요.
아.
이차 전지 쪽에서는 시가총 상위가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데 그 코스닥 백오십의 구성의 삼십오 퍼센트가 바이오고 십오 퍼센트가 이차전지예요.
음.
어, 근데 그 이차전지, 그 십오 퍼센트 이차전지 안에서 시가총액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입니다. 두 개 합치면 삼십 조가 넘거든요.
네.
그러면은 만약에 이제 코스닥 장세가 온다고 하면은 에코, 그 수급이 이차전지 쪽에서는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으로밖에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런데 문제는 에코프로는 리포트가 있잖아요.
아. 네.
증권사 목표가가 정해져 있잖아요.
음.
그렇죠? 상단이 뭐 최대 얼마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상단이 막혀 있는 거잖아요.
아.
근데 에코프로 리포트가 없단 말이죠.
아.
그리고 인도네시아 투자 이익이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는 거죠. 실제로 오늘 보면 그 에코프로 비엠이 영업이익이 뭐 오백육억인가 나왔었는데 에코프로가 천사백구십구억 나왔지 않습니까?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인도네시아 투자이익 그 연간 뭐 천팔백억인데 연평균 오 년간 천팔백억 얘기했는데 이 단계가 진행되면 삼천억 얘기했단 말이죠.
음.
그럼 어디가 가는 게 맞아요? 이, 이게, 이게 더 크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은 이제 그 에코프로 쪽이 어 상한선이 그러니까 뭔가 공격이 안 들어오겠죠. 에코프로 비엠 가지고는 매도 리포트 쓰겠지만은 에코프로는 손을 못 대는 거죠. 증권가에서.
아.
나도 함부로 얘기를 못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부로 팔지도 못하고 함부로 얘기도 못하고 이럴 가능성이 높아요.
어.
그러면은 걔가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제가 이제 에코프로랑 엘지화학을 top pick으로 이제 처음에 에코프로 얘기하고 그다음에 엘지화학 말씀드렸는데 엘지화학도 상대적으로 에코, 엘지에너지솔루션보다 강하잖아요.
네.
주가 보면 덜 빠지잖아요. 그래서 두 개 같이 올라가다가 지금 코스피가 꺾이는 상황이니까 엘지화학이 좀 더 밀렸어요. 에코프로는 오늘 오일선 오늘 장중 뭐 팔 퍼센트 빠졌다가 보합까지 갔다가 이제 오일선 위에서 딱 끝났는데 얘만 달라요, 모양이.
음. 음. 음.
그러니까 다른 이유가 있다고 보는 거죠.
어떤?
방금 말씀드렸죠. 이익이 다르고, 예, 그리고 value가 열려 있다는 거죠.
아, 이 얘기 다르고. 아.
얼마까지 벌지 계산이 안 돼.
아. <laughs> 그러니까 함부로 사실상 리포트는 못 나오고.
예, 그리고, 그리고 예, 조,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자금 조달 충분히 했고, 에코프로비엠 피엘에스 물량 상장되면은 그게 overhang 이슈로 상용하고, 엘지화학도 피엘에스 이조 물량이 엔솔게 상장되면은 그게 overhang 물량이란 말이죠.
응. 응. 아. 응.
그러면 이제 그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는 그런 자금 조달 이슈도 끝날 뿐만 아니라 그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지분 가치가 인정되냐 그렇지 않냐에 따라서 목표가 완전 달라지는데, 그 엘지화학을 저기 엘에스에서는 목표가 이십사만 원 내 있거든요.
음.
그 이유가 지분 가치를 인정 하나도 안 했어요.
음.
그냥 연결 이후로 자, 목표가를 그렇게 실적 추정해서 거기 목표가를 잡았고 또 보수적으로 잡은 상태고, 또 어, 미래에셋에서는 엘지에너지솔루션 지분 가치를 인정하면서 목표가 높게 잡고 이러니까, 그래서 이제 전에 한번 삼성 에스디아이가 삼성 디스플레이 지분을 매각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미, 그때 미래에셋에서 삼성 에스디아이 목표가를 상향할 때 삼성 디스플레이 지분을 팔 수 있는 지분으로 규정을 하면서 할인율을 오십 퍼센트로 낮췄어요.
아. 네. 음. 네. 음. 음.
할인을 뭐 그렇지 않은 경우는 뭐 팔십 퍼센트 이렇게 할인을 하는데, 그러면서 뭐 그 시가총액을 그 목표가를 올렸거든요.
음.
그러니까 엘지화학도 엘지에너지솔루션 지분을 활용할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음. 음.
그러면 그거를 딱 규정하기 어렵잖아요. 뷰, 관점에 따라 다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열려 있단 말이에요, value가.
아.
만약 엘지에너지솔루션 지분 가치가 만약 인정만 된다면 적어도 할인율 오십 퍼센트만 인정돼도 value는 많이 열리는 것이고, 그리고 LG엔솔 시가총액 백조가 넘으니까요.
음.
백십 조가 이러니까. 그리고 그 지, 지분을 이제 팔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뜨렸기 때문에 내년부터는 글로벌 최저한세에서 벗어나면서 세금 그 부담도 덜어지고 하니까 이제 어 좀 그 코스피 쪽에서는 이제 대형주 쪽에서는 엘지화학이 좀 더 upside가 음.
음.
좀 열려 있다. 함부로 이제 증권사에서 많이 이렇게 조정하기가 좀 어렵, 어렵지 않나. 그, 그, 그렇죠. 그리고 회사에서 정말로 이제 LG엔솔루션을 뭐 이번에 피알에스를 한 번이 아니라 뭐 다른 식으로 제, 지분을 다른 식으로 활용을 해서 뭐 어떤 주주들한테 환원하겠다 하는 것들이 나왔을 때는 또 그 헤지펀드에서 그렇게 요구를 한 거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완전히 거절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음.
그럼 그런 그 계획을 얘기를 하게 되면 또 한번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서, 그래서 어, 코스피 쪽에서는 이차전지 top pick은 엘지화학이고요.
네.
어, 이, 그 코스닥계에서 에코프로가 top pick입니다. 현재로서.
오늘 전해드린 정보들 잘 참고하셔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